직업에는 귀천이 없다 있다. 글쎄 제 자녀에게는 말하기 힘든 부분입니다. 그래도 상대를 직업으로 무시하는 것은 못된 행동인 것은 말할 수 있어요. 자, 금융으로 돈을 많이 번다. 그래서 귀하다. 의사도 치료하고 많이 번다. 그래서 귀하다. 판사 검사는 권력이 있어서 무섭다. 그래서 귀하다. 모두 귀하다는 말은 일반적으로 돈 또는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지만 법은, 밥은 누가 하고 화장실은 누가 청소하고 물건은 누가 만들겠는가, 소돼지는 누가 키우는가. 모든 직업은 사실 다 필요하고 귀천이 없죠. 현실에 귀천이 있다 해도, 현실에 귀천이 있다 해도 서로 배려하며 존중하는 문화가 갑질 문화보다는 좋은 사회인 건 분명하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권력과 돈이 있다고 갑질이라는 건 나쁜 문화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들이 바로 사회를 혼탁스럽게 하며 사회를, 사회 구성원들을 병들게 하는 거죠. 한국계 미국 변호사 중에 다른 사람에게 대접받고 싶어서 한국 온다는 얘기를 하는 한국계 미국 변호사의 티비를 보고, 를 티비에서 보고 참 못된 사람이네 하고 하면서도, 그런 생각을 하면서도 내가 살고 있는 한국 문화가 그렇게 병들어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사람 위에 사람 없고요. 사람 밑에 사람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도 이것은 상당히 병들어 있구나를 알 수 있죠. 자, 그럼 영어에는 귀천이 있습니까? 분명 없죠. 누가 봐도 없습니다. 어떻게 영어에 귀천이 있겠습니까? 우리말에 귀천이 있나요? 없죠. 이건 분명해요. 하지만 한국이라는 곳은 이제 직업에 귀천을 두듯이 갑질이 있듯이 미국식 발음은 귀하고 한국 사람으로서 발음하는 것은 모자란 듯 또는 취급하는 그런 인종차별적인 이상한 문화가 우리에겐 들어가 있죠. 우리는 차별에 굉장히 익숙합니다. 영국 발음은 멍청하고 답답한 느낌이에요. 아일랜드 억양은 극혐하고요. 스코틀랜드는 툴툴대는 느낌이라 싫어요. 파리쿡이라는 게시판에서 우연히 보게 됐는데요. 이런 것들이 제가 말하는 인종차별인 거예요. 우리는 어느 지역의 발음이 이상하다는 것은 지역차별 또 인종차별로서 그런 문화는 살고 싶지 않은 문화죠. 그렇게 당신이 좋아하는 미국 발음이 영국 귀족에게는 천하게 들릴 수 있다는 거. 결국은 발음에는 정답이 없죠. 정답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고 있는 한국어, 그거 정답입니까? 여러분이 하고 있는 것은 경기도 사투리예요. 그럼 지역마다 사투리, 방언들이 다 있죠? 서울도 방언입니다. 표준말이라는 것은 없어요. 지금 전 세계에서 표준말이라는 말을 쓰는 거 우리나라가 몇 개 나라밖에 없고요. 그런 나라는 별로 좋은 사회는 아니에요. 미국도 표준말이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거는 차별하는 거거든요, 상대를. 그럼 서울을 제외한 모든 것은 다 미천한 곳, 우리를 본받아야 될 standard가 없는 곳이다라는 것 뜻인가요? 그럴 리는 없겠죠. 하여튼 발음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가격도 없어요. 태어난 모국어가 베이스가 되어 들어가는 건, 영어가 들어가는 건 그 사람의 정체성이죠. 본토 발음이라며 영어 강의 파는 사람이 문제예요. 영어를 배우라고 했지 정체성을 바꾸라는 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자, if you are knowledge worker making and selling some kind of idea based product. 자, 당신이 만약에 지적 노동자라면 이 사람은 만들어서 팔죠. 어떠한 종류의 바로 아이디어를 기초로 한 그런 물건을. Financial service, 금융 서비스, 음악 <coughs> 또는 서비스, 소프트웨어. The bigger the market, 시장이 더 커지면 the bigger people, the more people, 더 많은 사람이 out there are out there. 어, 시장이 커지면 시장에 사람들이 더 많아지겠죠, 거기에. 그래서 whom to whom you sell, uh, can sell your product. 당신이 더 많은 물건을, 당신의 물건을 팔 수 있겠죠. If you uh, come up with the next window. 만약에 당신이 차세대 윈도우를 가지고 나온다면 you can potentially, 당신 잠정적으로, 잠정적으로 sell one to everyone in the world. 그것을 모든 사람에게, 세계 모든 사람이 팔겠죠. So idea-based workers do well. 그래서 아이디어를 베이스로 한 노동자들이 아주 do well, 잘하죠. Globalized, globalized world. 글로벌 세계에서는 이들은 적자 생존에서 아주 위에 있죠. But 그러나, 그러나 if you're selling manual labor, manual, 손, 손으로 하는 노동, 바로 손 일품을 파는, 그죠? 손 노동을 파는 그러한 노동, 노동을 파는 사람이라면 the value what you have to sell, 당신이 팔아야 하는 그러한 것의 가치는 necessarily, 반드시 증가하진 않아요. When the market expanded, expands, 시장이 커진다고 해서. 어, may, it may decrease, 뭐 심지어는 또 줄어들 수도 있죠. There are only so many factories, only so many factories that will buy your manual labor. 자, 그렇게 only, 단지, 뭐 only 약간 부정적인 느낌이에요. 단지 그 정도의 공장만 있고 당신의 일손의 노동을 살 곳은 단지 그 정도의 공장들만 있어. 한정된 공장이 있다는 거예요. 단지 그 정도 수만 있고 당신이 살 곳은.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many more people, 더 많은 사람들이 그 노동을 팔려고 하지. 이게 아까 말했던 자, 당신이 노동력을 판다면 그 가치는 반드시 증가하는 것이 아니다. 시장이 확대될 때 줄어들 수 있다는 말의 그 설명이죠. 한정된 수의 공장들이 당신의 노동을 살 것이고, 그렇죠? 반면에 많은 노동자들은 그것을 팔려고 할 것이고, 그럼 가치가 떨어지겠죠? The service of factory workers or babysitter. 그래서 공장에서 노동자의 서비스 또는 베이비시터의 서비스는 can be bought, 또 구입될 수 있는데 only one factory, 단지 하나의 공장에서만 또는 하나의 가족에서만 at a time, 한 번에 쓸 수 있죠. 결국 어, 이거는 대량 생산이 되지 않죠. 우리 손으로 하는 노동은 대량 생산이 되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공장의 노동자를 기계로 바꿀 수 있을까요? 백 퍼센트? 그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보모는 어때요? 보모는 바꿀 수 있나요? 여러분들이 유아를 키우는 유치원은? 유치원은 뭐로 바꿀 수 있죠? 로봇으로 바꾸나요? 가능한가요? 가능하지 않죠. 그러면 아이를 낳게 하는 산파들의 그 삼, 우리가 보는 그 산부인과 로봇으로 바꿀 수 있나요? 못 바꿔요. 어, 우리가 기계 문명이, 인간이 만든 기계 문명이 아무리 뛰어나도 어느 선이 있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보시기에 보모, 유치원, 선생님들, 이분들은 가치가 없나요? 그렇진 않겠죠. 판사가 가치가 있나요? 유치원 선생님의 가치가 있나요? 보모 가치가 있나요? 아이를 키우는. 아이를 키우는 사람이 없다면 판사는 다 소용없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이가 나오지 않는데 무슨 재판합니까? 그 인류는 멸망했겠죠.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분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그의 가치를 낮게 보는 경향이 있어요. 돈을 많이 버냐 안 버냐, 또 권력이 있냐 없냐로. 돈과 권력이라는 건 분명 중요한 건 맞아요. 그러나 그걸로 가치 판단을 모든 걸 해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미국식 발음이 어쭈저쭈고 본토 발음이 어쭈저쭈한 건 인종차별입니다. 그 사람이 발음이 좋고 나쁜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 사람의 에, 들어있는 생체에 들어있는 지문은 지울 수 없는 겁니다. 그 지문은 정체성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들 어, 발음에 지나치게 신경 써서 쓸데없는 시간을 낭비하지 마시고 어, 여러분들이 영어를 듣고 말하고 그리고 읽고 하는 그 본질에 충실하는 게 더 낫죠.